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삼성 업소용 제습기 연속 배수 호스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인터넷에서 이 편한 호스 검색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만 사천구백 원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호스를 뒤쪽에 보면 구멍이 하나 있어요. 요 구멍으로 요 호스를 집어넣습니다. 집어넣으면 요 앞쪽에 물 빠지는 구멍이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호스를 이렇게 꼽아 주기만 하면은 설치는 끝납니다. 이렇게 꼽아 주시면 끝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호스 고정하는 클램프 두 개, 요것도 같이 무상으로 오니까 요걸로 호스를 고정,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면 예, 됩니다. 이렇게 쓰시면 물통 비울 필요도 없고 아주 편리하게 잘 쓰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